안녕하세요.
Hey, sexy girl.
I'm a sexy girl. We are sexy, yeah. 오키나와에서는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렌트를 하더라고요. 국제면허를 소지하고 계신 분과 함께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에 맞춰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와, 깜짝 놀랐네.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갑자기.
아, 다, 다, 다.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유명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두 개나?
어, 어, 大大丈夫大丈夫.
아, 먹을래. 나, 나 먹을래.
We are here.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키나와 자동차 여행 시작! 오, 섹시. 참치 같은데 맛있어.
어, 진짜?
오, 날씨 너무 좋아요.
날이 좋다.
구름봐. 지금 슬리퍼가 이런 상태예요, 지금. 신발을 보러 왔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콜롬비아. 아, 호텔에서 가방 살걸. 잘 어울린다.
백삼십만 원이야.
백삼십만 원?
어.
진짜예요?
<laughs> 야, 내려놔라. 야야야.
아니, 내가 만들어줄게. 백만 원만 줘봐.
헝그리가 햄버거랑 타코 라이스 같은 거. 맛있겠다. 캡틴 캥거루. 나 너무 어둠의 자식 같은데?
<laughs>
내가 들어오자마자 햄버거 패티 향이 엄청나요. 라이스로 된 거는 처음 먹어봐요. 비주얼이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를?
야, 박살나는데?
아, 망했, 망했다.
맛있어? <laughs> 신기하네.
음, 당신 바꾸자, 한번.
다 먹어도 돼.
자, 따라옵니다, 친구들. 추라미 수족관에 가보겠습니다.
이 코코넛 crab이래.
맛있는 거잖아. 근데 살아있는 거 맞아?
이게 블루베리 crab이래.
블루베리 맛있는 거잖아. 우와, 뚱이다.
그 해삼 같은 것도 있어.
쟤 왜 이렇게 수영을 잘해? 어, 니모다.
말미잘이 숨었네.
귀여워. 어, 약간 무서워.
영, 조의 영역 보는 거야.
어, 저의 영역 같아.
엊그제 회 먹은 게 미안해지네.
짝짓기야? 키스인가? 입으로 그거 하나?
물속에 있어.
아, 징그러워. 아, 잠깐만. 나 진짜 이런 거 잘 못 보는데?
이것도 뱀이야?
아, 진짜 지구 신기하다. 뭐야, 저, 와, 와, 아, 근데 이게 좀 불쌍하다.
어, 여기 있다. 왜?
너무 좁잖아, 쟤한테는 여기가.
하긴이.
그러니까 얘한테는 이게 원룸인 거잖아.
그치?
이거 진짜야? 오징어 풀었다.
친구야. 아니, 빨판이 새송이 버섯이야.
아, 황금포트. 봐봐, 아까 그, 그 징그럽던 대왕 오징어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는.
하, 고래다. 누가 내 말에 고래 쌌어? 아, 근데 애들한테 좀 충격이겠는데? 아, 나 지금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자기야. 나 나가고 싶어.
왜? 갈치조림 생각해.
응? 갈치조림? 아, 얘 눈 움직일 것 같아 갑자기. 아, 이상해 이거 뭐야.
일로에서 나가자 그럼. 일로에서 나가서 나가자. 갈치조림 무 싹 건져가지고 싹 으깬 다음에 양념 한 숟가락 딱 하고.
아, 나. 아, 무서워.
미니 사진?
진짜. 어, 미니 사진.
한 잔 무료. 큰 사진 마음에 드시면 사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건 뭐예요? 아가리에 뭐예요?
이천칠백 원 나왔다.
이천칠백 원? 와, 비싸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고자이마스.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벌써 고급지다 저. 하얏트 호텔에 왔습니다. 갑자기 인생이 업그레이드 됐다. 어, 진짜 예쁘다.
와, 수영장 대박인데?
우리 완전 수영 핵많이 하자. 지금은 할 생각 없지?
나 지금도 괜찮은데? 할까?
할까?
가자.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와, 여기 완전 우리 솔로지옥 찍을 수 있겠는데?
우리 비주얼은 나는 솔로인데?
<laughs> 맞긴 해. 대왕 대비마마가 배가 고프시다. 룸서비스를 시켰느냐?
아니?
아니, 말이 짧도다.
아직입니다.
메뉴를 골라보니라.
<laughs> 넘어져, 넘어져.
편의점을 갈 때도 핫걸이라면 꾸며야겠지? 저는 평소에
뭐? <laughs>
편의점에 맥주를 사러 갈 때도 이렇게 입고 다녀요. 오늘 맥주 몇 개 먹을 거야?
캔으로 한 두 캔씩만 사자.
이 리터짜리 캔 있나? 잠깐만.
왜, 왜?
확실히 두 캔이야.
어, 진짜로, 진짜로. 아, 이 정도면 진짜 나갔다 올게.
진짜 내 거 뺏어먹기 없어.
그럼 하나만 더.
짠. 오키나와 포크립 소고기 카레 요런 느낌이에요. 음! 음! 치킨 맞아? 자, 얼마나 키즈야? 오, 맞다! 아, 잠깐만. 요즘 애들도 이렇게 안 먹으세요. 이거 지금 진짜. 이게 지금 만 원이라는 거잖아. 아, 치킨 네 조각 실화야?
졸려?
응. 좀만 쉴까?
자기 일할 때 되면 졸리더라, 자기.
<laughs> 어. 피부관리가! 여행 왔을 때 진짜 저는 스킨케어 한 바가지 들고 오거든요? Because 여행지 물이 안 맞아가지고 피부가 뒤주기가 박주기 쇼가 될 수 있으세요? 그래서 무조건 바리바리 걸인데 요즘 또 진짜 잘 쓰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 이거 찐친들이 꿀템 할 때 소식거리 추천해줘서 알게 된 제품인데 알고 보니까 원래 유명한 제품이었더라고? 일단은 이름부터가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이잖아. 이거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다음 제품을 바르면 훨씬 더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그런 부스터 기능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킨케어 단계를 시작하실 때 딱 요거로 첫 단계 시작을 하시면 돼. 저는 진짜 매일매일 피부 컨디션에 따라가지고 스킨케어를 다 다르게 하거든요. 피지 폭발 데이, 수분 부족 데이, 모공 쫀쫀 데이 이런 식으로 루틴이 따로 있는데 그 어떤 루틴이더라도 이 펩타이드 세럼을 먼저 써주면은 그 다음 제품 효능이 피부에 더 잘 받는다라는 거지. 얘는 그냥 깔고 시작을 한다라는 거야. 얘가 점성이 있는데도 여러 번 덧바르면 아주 가볍게 흡수되는 느낌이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노끈적이에요. 묽은 느낌. 이 펩타이드라는 게 단백질을 이루는 기본 구성 요소래요. 근데 그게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름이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이라고 붙여진 건데 탄력부터 피부 결, 모공, 피지, 톤, 진정, 주름까지 복합적인 피부 고민을 동시에 해결해준다는 거야. 이렇게 좋은 펩타이드를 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파기가 팍 쓸 수 있는 거 노말이잖아. 어, 이제 좀 바르자. <laughs> 사실 저는 스킨은 피부관리 첫 단계니까 대충 그냥 아무거나 썼었는데 첫 시작부터 효능이 좋은 걸 쓰니까 스킨케어가 좀 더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진짜 알면 할수록 빠져드는 피부관리의 세계. 한 번 더 덧바를게요. 완전히 흡수력이 장난이 아니세요. 원래 시작이 반이다 요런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스킨케어 루틴에 얘로 조금 시작을 해주면은 또 새로운 세계를 맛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번 유월에 올리브영에서 또 큰 행사하거든요. 그때 요거 살짝 바구니에 하나 얹어. 요 안에 이렇게 큰 거 하나랑 귀여워 이 쪼꼬미까지. 그럼 여기에 나쁜 아이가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약간 트러블 관리 루틴으로 싹 하고. 어떠세요? 제 피부. 뭐해?
응? 아니 부드러워. 안 끈적여서 좋더라고.
피부 관리 안 한다던 상남자 김종호 실체 공개합니다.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good, good morning. 배고파요. 아, 배고파요. 지금은 아침 여섯 시 반인데요. 조식이 아침 여섯 시 반에 열거든요. 조식 오픈런을 하러 갑니다. 조식을 기려오너라. 잘 먹겠습니다.
방금 너무 야쿠자 같았다.
퉁퉁이가 퉁퉁이. 오늘은 swimming가. 수영을 치려면 자외선을 차단해야겠다. 여러분 진짜 선크림 무조건 발라야 돼요. 저녁에 스킨케어 빡세게 하면 뭐해? 선크림 안 바르면 그냥 무용이가 지무리. 이거 백타가 아예 없어가지고 얼굴이랑 몸에 한 번에 발라도 되는 거 가져왔어. 그냥 선 세럼이어서 촉촉 슈! 근데 끈적임이 일도 없어. 이거는 자기가 좋아할 거야. 일로 와봐. 이분이 조금 선크림 예민 보이예요. 이건 굉장히 투명하게 발라지기 때문에 몸에다가 바르기도 너무 좋아요. 옷에 묻어남도 없으시고 손에도 그냥 핸드크림처럼 쫙.
로션 같다. 발?
발, 발 등에도.
씨오에스알엑스? 코스알엑스?
어, 그치. <laughs> 꼼꼼하게 발라줘야겠지?
<laughs>
이러면 완벽하고도 쌈이가 뻥하게 <laughs> 수영을 칠 나가를 주름비 <laughs> 마치었다.
꼭 쓰고 다녀야 돼 지금?
선글라스가 없자니. 왜 못생겼어?
아니 아까 애기가 놀라더라고.
베비 고민한 사이. 와, 날씨 너무 좋다. 왜 자리가 없는 것이냐?
아, 여기 뒤쪽에 있어.
있느냐? 아, 아. 이렇게 몸에도 그냥 쓱쓱 바르기에도 좋답니다.
어, 부드러워. 근데 내 몸이 너무 나와도 돼? 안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모자이크 해야지.
이거 벌써 흡수됐는데? 없어. 다 발랐어.
없어는 뭐야.
없어졌어.
와. 자기 찌찌 보고 웃으신다. おいしい.
おいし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유튜버. 유튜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 뭐라 하신 걸까?
오타쿠 친구들한테 물어볼게요.
를 아예 튀겼어. 음, 잘 먹었다. 차가워?
찬데?
에이.
어, 이 정도는 차지.
여자가 이 정도는. 아, 차가워.
어때? 막상 들어오니까 괜찮지?
따뜻하다. 아, 어깨 운동 너무 열심히 했더니 아, 승모가 올라온다.
어? 돌고래다.
내 힘 없다네. One, nine, nine, nine 천구백구십구 다시 느껴나. <laughs> Today I feel so new, feels like ninety-nine, ninety-nine, yeah, nine. 또 오늘 저녁은 또 비싼 데 가자네. 그리고 제가 약간 원피스 같은 걸 좀 하나 챙겨왔거든요. 메이크업을 한번 고급지게 해보겠습니다. 리리리리리. 거의 청담샵이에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뭘 많이 올려줄 필요가 없어. 요런 거 그냥 가볍게 화장 잘 먹템으로 그냥 가볍게 깔아주세요. 산뜻이가 산뜻이. 눈이 렌즈를 뱉어. 어? 마음에 드는데? 너 이름 뭐야? 마이피픈 비브 원먼스 차콜. 누디하면서 약간 lip 포인트로 가야겠다. Lip 블러셔 포인트로. 지금은 이상할 수 있어. 뒤도 트고 앞도 트고. 렌즈를 낀 날은 조금 과해져도 괜찮아요. <laughs> 그 다음에 under 마스카라도 이걸 깔고 이거 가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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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나왔습니다. 요거. 딱딱딱. 그러니까 이게 탱글함이 진짜 미쳤어. 짠! 어떠세요? 예뻐?
가장 예쁘니?
뭐야, 지금 나 레전드인데?
응.
원래 화장은 빨리 해야지 잘 된다?
항상 항상 그래.
응. 아, 겨드랑이 보지 마세요. 고마워.
아, 진짜 고급진 느낌 난다.
어.
인당 십만 원이라고?
이따가 좀만 넘지. 와. 어, 왜 다른 거 같지?
맛있다.
이게 분위기의 그건가?
음, 그런 게 있나 봐.
This one is Lufa. 어허. And this one.
그래, 내가 지금 쓱 봤거든?
어.
진짜 남자들은 다 면티에 그냥 아저씨들인데 여자들만 진짜 다 꾸미고 나왔네.
여자들은 다 꾸몄어.
와, <laughs> 진짜 우리랑 똑- 똑같네.
자기가 사진만 잘 찍어주면 괜찮아.
아, 알았어.
이제 생선 짚불구이.
음,
음, 일본 와인을 시켰어요. 헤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부드럽다.
우와, 밥을 이렇게, 아, 우와. 근데 뭔가 <laughs> 귀여우시다.
어, 표고버섯 완자와 제철 채소구이.
<laughs> 어.
음,
음, 짠.
음, 진짜 흥분되는데?
음.
다 다르게 치키나 이러면?
마지막 디저트.
짠.
지금 여기 식사한 지 딱 두 시간. 두 시간 간 줄 몰랐고요.
몰랐다.
만족감 노멀이고요. 지금 여기는 바로 옆에 있는 바인데 일본 위스키가 또 유명한 곳들이 있거든요. 너무 비싸가지고 잔술로 시켜서 먹어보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와, 잔도 진짜 예쁘다.
아, 한 잔씩 주시던다. 음.
차마 두 세트는 못 시켰고 한 세트로 나눠 먹어야 돼. <gasps> 이거 진짜 개 비싼 거야. 이거 개 비싼 거야.
음,
아, 근데 이 세트는 좋긴 하다. 비싸긴 해도.
음, 음.
한 번도 안 마셔봤던 술이야. 싹 다.
맛있어?
아.
색이 훨씬 진해, 그리고. 재밌네.
아니, 이게 원피스, 이거 드레스인 거를 못 보여드렸어. 짠. 여기 부분이 되게 널널해. 니트여가지고. 그래서 배가 이렇게 나와도 티가 잘 안 나지 않아?
응.
나?
안 나, 안 나.
그치?
응. 어떻게 난다, 이 표정 보고. <laughs>
드디어 먹어보는 블루실 아이스크림!
코코넛 맛 나. 딱 이름처럼.
음, 이건 솔트 쿠키. 음, 여러분, 저는 민초파예요. 음.
아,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여러분, 진짜 더워요. 눈을 뜰 수가 없어요. 이제 렌트카를 반납하러 가기.